잡고 아래 던지기. 자, 연속. 자, 공중이 패링. 아, 잭 공격까지. 어, 이번 거 잉클링 되게 완벽하게 잘 들어가는데요? 어, 진호님 갑자기 갑자기 텐션, 예, 하이 텐션으로 지금, 어, 아! 아! 공주가 복귀방해까지! 자, 역시나 예측이 빗나갔군요. 진호님의 잉클링과 클라우드 아트님의 피카츄입니다. 자, 피카츄와 잉클링 간의 대결. 자, 일단은 뭐 잉클링 같은 경우는 요즘에 이제 한창 대세죠. 예, 한창 대세 캐릭터. 뭐 이 캐릭터만 하면 브이아이피를 그냥 술술 가더라 라는, 예, 그런 설이 막 돌아요. 예, 양쪽 다 일단 노란색의 패턴을 좀 맞춰준 가운데, 자, 노란색의 피카츄와 우리 또 잉클링 간의 대결입니다. 피카츄 같은 경우에서는 이제, 아, 원탑 이동속도, 원탑 이동속도와 원탑 복귀력, 그리고 예, 플레이 잘만 해주면은 그, 어, 전기 공격을 위한 탑급, 예, 공격력까지 지금, 아, 개캐죠, 개캐. 예, 적패캐. 아, 적패다. 근데, 예, 아, 이렇게 되는 것도 복귀를 이렇게 한다. 아, 피카츄가 그렇다는 거 말씀드리면서 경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잉클링 같은 경우에는 뭐, 뭐, 스플래툰에 나왔던 다양한 무장들을 다양한, 예, 다방면으로 활용해주면서 뭐 원거리면 원거리, 폭탄이면 폭탄 이것저것 활용해주는데, 아, 피카츄 전기 공격 제, 제대로 들어갔습니다. 잉클링 복귀가, 아, 진호님의 잉클링 복귀가 살짝 좀 늦었어요. 잉클링이 그게 되게 그 강캐다에서 막 말이 많았었는데, 뭐 잉클링만은 브이파이브, 브이아이피가 쉽게가 안 돼요. 그래서 제가 직접 해봤더니 안 가더라고요. 그러니까 결국 잉클링을 해서 브이아이피를 갈 사람들은 다른 캐를 해도 브이아이피 갈 사람들은 가는 거예요. 자, 잉클링 현재 앞스매시가 좀 빗나가면서 우리 클라우드 아트, 우리 이제 피카츄한테 뒤를 좀 내어주게 됐고요. 잉클링 또 옆 특수기가 되게 좀 판정이 되게 좋거든요. 저 롤러 판정이 되게 좋아서, 어, 판정이 저 롤러가 이제 적을 이제 싹 하고 이제 지나가게 되면은 땅에 파묻히는데, 예, 퍼센트가 높을 때는 그 땅에 파묻힌 것과 동시에 이제 스매시 공격으로 상대편을 이제 날려버릴 수가 있거든요. 예, 그걸로 아마 잉클링이 좀 재미 좀 보는 캐릭터 중에 하나죠. 아, 저 잉클, 아, 파, 피에님이 롤러만 쓰는 잉클링에게 당했어요. 저 롤러가 판정이 되게 좋긴 해요. 롤러가 판정이 되게 좋긴 한데, 그런 잉클링에도 약점은 있죠. 예, 초사가 왼쪽 위쪽에, 예, 잉클링의 초사가 왼쪽 위쪽에 보시면은, 예, 잉크 게이지가 있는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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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잉클링 순간 너무 쉴드를 오래 했었나요? 예, 쉴드를 오래 했던 덕분인지, 예, 그로기 상태에 빠졌다가, 예, 그대로, 예, 예, 스매시를 맞고 날아가 버렸습니다. 예, 잉크 게이지가 있는데 저게 설정 반영을 통해서 잉클링을, 잉클링이 약간 좀 빈틈이 좀 그나마 있게 되는, 예, 그런 거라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특수기를 활용한 잉크 공격들을 많이 하면 저게 좀 떨어지거든요. 저게 이제 다 떨어지면 잽 공격 연타도 잘 안 들어가기 때문에 틈틈이 잘 채워줘야 되고, 자, 피카츄 절벽에서 복귀방에 공격 잘 들어갔거든요. 자, 절벽 잘 잡고 올라온 잉클링. 자, 스매시 공격은 반대로 들어갔고 피카츄 복귀. 자, 아, 파묻었고요. 스매시! 아, 이거죠. 잉클링에 뭐 자주 쓰는 콤보가 있다면은 옆특수기 이후 스매시죠. 예, 어느 정도 퍼센트만 좀 잘 나온다면은 잉클링으로 충분히 케이오만, 예, 케이오를 좀 쉽게 낼 수가 있기 때문에. 아, 참고로 따져보니까 이거, 자, 오징어랑 쥐의 대결이네요. 예, 오징어랑 전기쥐. 해산물과, 어, 우리 또 설치류 동물 간의, 예, 대결이 될 수가 있겠습니다. 자, 피카츄 계속해서 스매시 공격을 하다가, 자, 잉클링이 반격 당했다가 다시 한번 더 재반격. 자, 잉클링 멀리 날아갔습니다만, 자, 양쪽 일 스톡 남아있기 때문에, 일 스톡 남아있기 때문에 좀 조심하셔야 됩니다. 거기다 그 일 스톡에다가 백육십사 퍼센트이기 때문에 정말 조심해줘야 된다는 거. 자, 하지만 피카츄 퍼센트가 낮기 때문에, 예, 충분히 땅에 빠져들어갔던 건 살아서 돌아왔습니다. 자, 뒤에 잘못 돌아보고 있다가 진호님 잉크가 얼마 없기도 했었고, 예, 피카츄에게 등을 당하면서 이렇게 장애가 되었습니다. 방 아이디는 왼쪽 위에 글씨 치고 오시면 돼요. 자, 클라우드 아테니아 피카츄, 그리고 여전히 진호님도 잉클링입니다. 자, 이번에는 악마성이군요. 피카츄 멀리서 일단 피카츄 전기 공격하고 있는데 잉클링 저거 파고 들어와야죠. 자, 피카츄가 멀리서 이렇게 짤짤이 공격하는데 지금 벌써 잉클링이 이렇게 쉴드가 이렇게 많이 남아있지가 않은데 크나큰 거 한 방이면 사실, 아, 근데 파묻혀버리고요. 자, 두 번 우리 롤러로 친 다음에 공중 위로 연타 공격 들어가려고 했었습니다. 아, 급한 일이 있었어요. 예, 급한 일이 더 중요하지. 아, 패링! 자, 연타 잽! 자, 잉크 좀 많이 묻었나요? 피카츄가 노란색이어서 잉크, 잉크가 얼마나 묻었, 묻었는지 알 수가 없네. 자, 어느, 어느 정도 좀 덕지덕지 묻었는데, 아까 얘기 안 한 거 있는데, 안 한 게 있었는데, 잉클링의 저 잉크 또, 또 특수한 잉크만의, 잉클링만의, 예, 또 메커니즘이 있죠? 적에게 잉크를 많이 묻히면 묻힐수록 넉백량이랑 데미지가 좀 많이 들어간다는 점. 예, 그걸 이용해서 잉클링이 한 번에 또 높은 또 폭딜을 더 만들어내 줄 수가 있어요. 물론 그걸 위한, 예, 잉크를 많이 묻히기 사전 작업이 좀 필요한 거지만요. 자, 잉크 그 빈, 예, 뭐 빈 틈틈 짤짤이, 예, 짬짬이, 예, 짬짬이 잉크 충전해 주고요. 폭탄은 저거 오래 누르고 있으면 아마 멀리 던지거든요. 오래 눌러주시면은 멀리 던질 수가 있으니까 저걸로 견제해 주시는 것도 좋아요. 자, 위로 올린 다음에, 예, 전기 공격 들어갔었습니다만 다행히 그건 피해줬고요.
자, 피카츄 한번 멀리 날려주면서 일단은 먼저 일 점 앞서고 있습니다만, 잠깐만, 잠깐만, 스매시 공격! 스매시, 아, 스매시 공격 좀 놓쳤습니다. 다시 한번 더 옆특수기 할 기회가 좀 와야 될 텐데요. 자, 제 공격! 자, 잉크 좀 묻혀줘야 돼요. 오랫동안 파묻혀주려면 잉크 좀 묻혀줘야죠. 막아주고, 제 공격! 자, 슬슬 많이 묻었습니다. 지금 사실 옆특수기 한 방에다가 스매시 한 방에 무조건 예, 킬각이거든요. 벌써 이백 퍼센트이기 때문에 피카츄가 그렇게 또, 예, 또 많이, 예, 가벼웠거든요. 가볍거든요. 아, 아, 짧았어! 짧았어! 짧았어. 한치가 아쉬웠다. 예, 한치가 아쉬웠다. 자, 하지만 피카츄, 예, 보-, 예, 집에 갈 때 또 집에 가야죠. 자, 폭탄! 자, 폭탄 한번 맞추면 저게 잉크 양을 많이 소진하긴 하는데, 대신에, 폭-, 예, 잉크를 엄청 많이 묻혀주긴 한다는 거. 많이 소모된 만큼. 저거 이후에 또 옆특수기 또 해주면 또 오랫동안 또 파묻을 수가 있기 때문에. 제 공격! 자, 복귀방에 들어가나요? 근데 피카츄가 제가, 아, 저걸 잘못, 저거, 저거, 아! 옆특수기가 잘못 들어가면서. 자, 전강소카가, 예, 바닥에서 이상하게 들어갔습니다. 아마 위특수기를 사용하셨던 걸로 보여졌었는데, 예, 아쉽게, 예, 그걸로 이제 허무하게 좀 복귀성을 좀 잃어버리게 됐어요. 아, 예, 연장전까지 가나? 연장전까지 가나요? 자, 잉클링 복귀 해야죠. 자, 아직까지 잉클링이 일 속을 앞서고 있는 가운데, 자, 일단 몇 번에 좀 데미지 스톡을 좀, 데미지 스톡을 좀 쌓아줘야 되거든요. 지금 십일 퍼센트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잡고, 아래 던지기. 자, 연속. 자, 공중위. 패링! 아, 잭 공격까지. 어, 이번 거 잉클링 되게 완벽하게 잘 들어갔는데요? 어, 진호님 갑자기, 갑자기 텐션, 예, 하이 텐션으로 지금, 어, 이제, 아! 공주가 복귀방해까지! 아, 마지막에 잉클링 갑자기 나 사용자가 바뀐 줄 알았어요. 지금 플레이어가 바뀐 느낌이어가지고 갑자기 각성했잖아. 자, 결국 연장전까지 넘어갑니다. 진호님의 잉클링과 클라우드 아트님의 피카츄. 자, 매번 또 포켓몬 홈그라운드네요. 자, 너만 던져, 나도 던져! 자, 게임을 하면 할수록 성장하고 있는 진호님. 어, 이거 무슨, 어? 소년, 소년 만화물 아니냐?
자, 하지만 예상외로 그 빌런이 너무 강했다. 피카츄 빌런이 너무 강해버렸다. 자, 전기진이야 아니면 먹물 오징어냐? 저도 지금 그게 좀 헷갈려요. 피카츄가 잉크가 묻은지 안 묻은지 좀 헷갈려서, 예, 볼에 있는 저 빨간색 저, 어, 전기주머니가 사라지냐 안 사라지냐가 관건인 것 같은데, 아, 복귀가 짧았다. 자, 전기 공격은 좀 막아주고, 피카! 자, 제 공격. 자, 뒤를 바라보고 있었기 때문에 정강석한 실패 들어갔고 막아냈고요. 자, 파묻어주고요. 스, 아하. 아, 뭐, 스매시는 아니었습니다만, 대시 공격이 대신 나갔어요. 아마, 아, 저건 실수가 아니었나 싶은데. 자, 피카! 자, 보자! 아, 피카츄의 공격까지, 예, 연속 전기 공격까지 맞아주면서. 자, 일 스톡 대 삼 스톡이거든요? 또, 어! 아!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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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다행이네. 예, 풀렸습니다. 자, 마지막 거, 예, 멋지게 복귀방에 폭탄 맞춰, 아래쪽에서 폭탄 맞춰주고 스매시 공격으로 마무리 지어줬습니다. 자, 이제 슬슬 양쪽 다 텐션 좀 어느 정도, 예, 긴, 예, 많이 좀 올라갔을 겁니다. 예, 본 실력, 이번 경기에 본 실력 나와주셔야죠. 진원이 아직까지 끝난 거 아니기 때문에. 아이고, 또 스매시가 짧아버렸네. 아이고! 예, 저, 저거 딱. 자, 저렇게 실패하면 딱, 딱, 내가, 내가 딱 그게 되는 건데. 그, 야구 경기장에서 핫도그, 핫도그, 핫도그 그 누나 아세요? 핫도그 누나? 핫도그 누나 짤방이 있는데, 딱, 딱 그거, 그거 딱 떠오르게 되더라고. 꼭 이렇게 실패했을 때. 리치 짧을 때. 어, 근데 지금 잉클링 지금 잉크가 지금 완전 앵꼬예요. 잉클링 완전 앵꼬입니다. 어, 가플렉이 풀렸다. 아, 랩이 풀렸습니다. 네, 다행이네요. 자, 양쪽 다 렉, 때, 렉 때문에 살짝 긴장을 하시고 있는 것 같은데. 자, 렉 끝나자마자 이제 슬슬 움직이셔야죠. 예, 움직이시네요. 예, 렉 때문에 살짝 좀 가뿐 살 뻔했지만, 예, 경기는 속행합니다. 자, 연속 공격. 자! 하지만 이 속에서 피카츄가 우리 클라우드 아트님이 마지막 공격을 멋있게 마무리 지어주면서 잉클링을 끝내버렸습니다.